안녕하세요. 접니다. 이번은 댓글을 남기신 우리 구독자분께서 낫에 각성 스킬이 없다 라고 좀 올려주셨어요. 자, 낫에 각성 스킬이 없다면 일단 없는 만큼 또 딜과 또 점수 보너스도 많이 얻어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자살을 할 때면 또 자사도 조금 이제 각성 스킬이 없으면 좀 빨리 잡기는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한번 지금 같이 찍어 볼게요. 지금 각성 스킬로 세팅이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봅시다. 자, 특성은 아시겠죠? 뭘로 찍었을지는 공지공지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한 번만 훑어만 볼게요. 이렇게 공지공지 이런 식으로 전문기술 똑같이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스킬은 자, 난 각성 스킬이 없다 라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영혼 견인과 영혼 흡수를 찍었었고요. 그리고 사마섬, 광란 이거는 동일하고요. 마강살이 없겠죠. 그래서 자, 만월로 월강창과 만월을 찍어줬고요. 이거는 동일하게 사륜과 고문을 찍어주면 되고, 여긴 똑같아요. 사신강림과 수학을 찍어주면 되고요. 자, 패시브 같은 경우는 낙인을 스페셜 스킬로 찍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영혼 회복은 꼭 찍어주셔야 되고, 자, 저는 공격 1변도와 점수를 넣어놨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없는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점수를 빼고 후퇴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격 1변도는 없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이 일정 수에 내려가면 단축, 근데 거의 내려갈 리는 없다고 보면 되니까 뼈갑옷이나 혹은 요 압도 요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근데 저는 뼈갑옷이 사실 데미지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피격 시 내가 방어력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압도를 찍어놓은 것도 좋아요. 자, 요 상태에서 그래도 웬만하면 각성 스킬을 배워주시는 게 좋죠. 이렇게 자살을 돌리시면 됩니다.
그쵸? 지금 압도와 후퇴가 동시에 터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스킬의 설명서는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참고하면 되고요. 만약에 자, 내가 수동 사냥을 할 거야 라고 했을 때는 사실 데미지를 들어가게 하는 거는 전투 보너스 외에는 솔직히 중요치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하고 이대로 찍어 주셔도 되겠네요. 지금 어차피 각성 스킬이 없다고 하시니까. 자, 이렇게 몰이 사냥을 해도 돼요. 한 마리를 끌어당기던지. 근데 이제 1번 스킬이 귀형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추천드리진 않아요. 전투 보너스의 데미지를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몰이를 해서 사냥하면 될 것 같아요. 크게 어렵진 않죠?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한번 사냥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웬만하면 각성 스킬은 나중에 꼭 배우셔서 한번 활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코어 강화는 똑같아요. 변하진 않아요. 공격력 위주로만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